안녕하세요, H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jdream 미니빵 5종 세트를 전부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 새로 산 건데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 정체불명의 빵인데 저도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너무 진짜 너무 행복해요. 왜냐면 이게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예요. 보니까 진짜 비교도 안 되겠습니다. 다른 제가 산 것들이랑. 그리고 되게 조그마긴 해요. 조금해서 귀엽고 이렇게 볼 체인이 살짝 얇고 긴 볼 체인이 달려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크림빵이 있는데요. 얘는 일단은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. 네, 일단은 얘도 포장지는 진짜 진짜 같고요. 보면 진짜 크림빵 같고 너무 좋아요. 얘도. 일단 되게 그 빵 표현도 너무 잘 돼 있고 그냥 포장지도 진짜 같고 하니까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제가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런 되게 진짜 같은 걸 되게 좋아해요, 제가. 그래서 이거 볼 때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너무 진짜 제가 제 squishy들 중에서 진짜 잘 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계란빵인 것 같아요. 여기 계란 껍질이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안 잡히나 초점이. 네, 어쨌든 얘는 살짝 느리게 올라와요. 그리고 얘도 역시 퀄리티가 좋고 진짜 같습니다. 다음은 이 통식빵인데요. 통식빵은 제가 하도 만져가지고 봉지가 좀 구겨졌어요. 근데 이게 고데기로 봉지를 피면요 다 펴지더라고요. 그래서 마음대로 만지고 있지만 얘는 통식빵이고 얘도 이렇게 긴 볼체인이 달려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. 진짜 식빵 같지 않나요? 이 식빵도 진짜 정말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얘도 무슨 빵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일본스럽게 생겼고 이거는 뒤에 이 표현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진짜 진짜 만족하는 제품입니다. 얘도 역시 jdream 거고 포장지도 진짜 얘도 퀄리티가 정말 대박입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jdream 5종 세트를 모두 소개해봤는데요. 다들 너무 귀엽고 되게 진짜 소유 욕구가 막 뿜뿜하지 않나요? 네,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